You wanna flip and call me insecure. I'm only bugging because you ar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네, 오늘은 7월 패션 하울을 찍어볼 건데요. 그러면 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옷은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한 쨍한 색감의 원피스인데요. 아, 요즘에 진짜 너무 덥잖아요. 장마도 끝나고 진짜 살인적인 더위인데 지금도 이렇게 샛노란 옷을 입었잖아요. 이런 비비드한 색상을 입으면은 그냥 보기에도 그냥 싹 시원한 느낌? 쨍하니까 짧은 기장인데 이렇게 좀 박시한 품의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입었을 때 되게 여성스럽더라고요, 의외로. 왜냐면은 이런 팔 부분이 여성스럽게 되어 있어요. 이게 딱 봐도 되게 폼이 넉넉하잖아요. 편하고요. 소재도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 이거 하나만 딱 입으면은 편하게 걸칠 수 있고, 아니면은 네, 이게 이렇게 허리끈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좀 조그맣고 일자 허리고 그래가지고 너무 펑퍼짐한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허리를 이걸로 딱 매가지고 허리가 또 잘록해 보이는 실루엣으로 연출을 해서 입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지금 핑크색 블라우스 같은 건데요. 면 같기도 하고 엄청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예요. 이거 입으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소매에 리본을 묶는 게 포인트가 되는 제품인데요. 색깔이 굉장히 여리여리한 핑크? 이런 소매에 디테일이 들어가서 여성스럽고 데이트할 때 입기 좋겠죠. 여기 사이트가 데이트할 때 입기 좋은 그런 사랑스러운 느낌의 룩이 많더라고요. 제가 엄청 여성스러운 디테일은 안 좋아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딱 여기 소매만 리본으로 되어 있고 다른 데는 굉장히 심플해가지고 여기저기 스커트에 받쳐 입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스커트입니다. 요즘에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유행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린넨인 것 같거든요, 소재가. 조금 길어요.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거고 밑에는 이렇게 러플처럼 치렁치렁하게 되어 있고 라인 자체는 살짝 머메이드 같은 라인이거든요. 이 앞에도 이렇게 트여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디테일들이 곳곳에 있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 깔끔한 것 같아요. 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약간 팥죽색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차분하고 이쁘죠? 앞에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도 여기 이렇게 살짝 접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도 그렇고 색깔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스커트예요. 제가 키가 작으니까 어릴 때는 이렇게 긴 치마를 싫어하고 짧은 것만 좋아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짧은 것보다 이렇게 긴 치마에 손이 더 자주 가더라고요. 왜냐면 짧은 거 입으면 되게 신경 쓸 게 많잖아요. 솔직히 불편하고. 근데 긴 치마를 입으면은 진짜 편하고 거기다 여성스럽기까지 하니까 이런 긴 스커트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옷도 조금 비슷한 느낌의 스커트인데요. 요즘 이렇게 좀 차분하면서도 딱 포인트가 되잖아요. 이런 거 이쁘잖아요. 완전 면이고요. H라인 펜슬 스커트 같은 스커트예요. 밑에 트여있고 뒤에도 주머니. 그리고 이게 치마가 좋은 게 신축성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있고 전체적으로 볼 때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티셔츠랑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리고 블라우스나 그런 거랑 입어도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누가 입어도 편해 하실 것 같은 그런 스커트예요. 되게 실용적이죠. 주머니도 많이 있고. 네, 다음은 지금 제가 입은 거랑 비슷한 샛노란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린넨이에요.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퍼프로 이렇게 어깨가 되어 있거든요. 약간 공주풍의 옷입니다. 원래 이렇게 어깨에 뽕 들어가고 이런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너무 어깨 넓어 보이고 이런 게 싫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되게 디자인이 사랑스럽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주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깨에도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서 뽕긋 되어 있고 소매에도 주름이 막 잡혀 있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소매예요. 또 요거의 특징은 이렇게 스퀘어 넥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쇄골이 드러나서 더 여성스럽고 시원해 보이게 그래서 단추로 이렇게 여미는 거고 청바지랑 매치해도 캐주얼하고 또 스커트랑 입으면은 진짜 공주같이 여성스럽고 이쁘겠죠? 여름에 이렇게 지금 입은 것처럼 시원하게 색깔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린넨 블라우스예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거 색깔이랑 체크 패턴이 진짜 귀엽고 사랑스럽죠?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주문을 했거든요. 이거는 소매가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는 거고 딱 봐도 엄청 가볍고 시원하고 귀여운 면 블라우스인데요. 이게 근데 이렇게 볼 때 너무 이뻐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아쉬운 점이 몇 개 있었어요. 여기 넥 라인이 전에 보여드린 거는 좀 넓은데 요거는 조금 좁아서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고 이게 이상하게 입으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뻘떡 튀어나오더라고요. 뾰족하게. 왜 옷이 이렇게 만들어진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가 입으면은 뿅끝 나와가지고 조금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의아한? 이렇게 볼 때는 진짜 패턴이랑 색깔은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도 엄청 가볍고 편한 티셔츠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편하게 막 입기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면 티셔츠들을 여러 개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이거 아무것도 없는 굉장히 큰 박스티처럼 보이시겠지만 이거를 짠!
뒤로 돌리면 이런 굉장히 사랑스럽고 몽환적인 프린트가 들어간 티셔츠예요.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사실 반했거든요. 진짜 이쁘죠? 딱 봐도. 색깔도 너무 이쁘고 그림 자체도 진짜 예뻐요. 이제 바캉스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뭐 좀 놀다가 편하게 다닐 때 이런 거 티셔츠 하나 입고 돌아다니면 되게 귀엽겠죠? 그리고 다음 티셔츠는 네, 블랙을 사랑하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티셔츠인데요. 여기 사이트는 다 티셔츠가 많은데 다 남녀 공용인 것 같더라고요. 그 사이즈가 다 여자가 입으면 이렇게 박시한 핏으로 입을 수 있는 티셔츠들이 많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까만 무지 티셔츠에 여기 <laughs> 이케아 직원도 아니지만 이게 좋은 게 프린트가 아니라 패치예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뒤에도 있어요. <laughs> 특이하죠? 그래서 되게 귀엽고 이것도 편하게 이렇게 하나 딱 걸치고 다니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주문해봤어요. 이것도 예쁘죠? 제 눈에만 예쁜가요? 그리고 이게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요. 면 소재 자체가 되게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오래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이런 디자인 스티커 같은 것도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이렇게 시원한 컬러감이 마음에 들어서 주문을 해본 거거든요. 여기 쓰여있는 것도 제가 이렇게 술을 좋아하잖아요. <laughs> 이것도 앞뒤로 된 거거든요. 색깔도 마음에 들고 이렇게 프린트도 애주가라는 거를 이렇게 밝히기 <laughs> 위해서 장난이고 시원해 보이고 이뻐서 주문해봤어요. 그리고 다음 티셔츠는 이거는 색깔이 진짜 이쁘죠? 색 바랜 듯한 파란색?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프린트도 이렇게 인디핑크로 들어가가지고 이 컬러 매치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게 다가 아니겠죠? 뒤에도 이렇게 프린트가 돼 있는데 이렇게 장미까지 들어가가지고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저는 사실 이렇게 큰 티셔츠 입을 때는 뭐 바지를 입는 것보다는 그냥 반바지 안에 안 보이게 입어서 그냥 티셔츠 하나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되게 편하고 시원하게. 네, 그리고 다음은 블랙 원피스예요. 이렇게 근데 보다 보면은 <laughs> 요즘 유행하는 게 딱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된 거고 이거는 쉬폰 소재예요. 소매가 이렇게 프릴처럼 돼서 여성스럽고 딱 봐도 되게 시원해 보이죠? 근데 이게 시원한 건 좋은데 이게 이렇게 한 겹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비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안에를 좀 신경 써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포인트는 뒤에 달린 이 리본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하나 입고 뒤에 이렇게 리본이 이렇게 있으면은 되게 귀엽겠죠? 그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여름에 입을 만한 까만 원피스는 없는 것 같아서 까만색으로 주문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네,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옷인데요. 이게 끈이랑 앞에 부분이 이렇게 레이스로 돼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이쁘죠? 또 이 레이스가 끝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이런 꽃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여기 위에도 달려있고 뒤에도 달려있어요. 흰색이니까 어떤 스커트든 받쳐 입어도 다 소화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런 암홀 같은 데가 조금 넓어요. 이걸 입으면은 여기가 되게 크잖아요. 딱 봐도. 그래서 딱 붙지가 않아가지고 여기가 다 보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신경을 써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몸에 탁 달라붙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그런 거 다 떠나서 여기 부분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이거 또 빨리 입고 스커트 같은 거 하나 이쁜 거 매치해가지고 입고 나가고 싶어요. 네, 그리고 다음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좋은 게 이게 요즘 되게 쇼핑몰에 많이 나오는데 여기가 훨씬 저렴했던 것 같아요. 어떤 데는 뭐 거의 2만 원 가까이 팔고 막 이런 데도 있더라고요. 시원한 니트 같은 소재고 골지예요. 딱 봐도 느껴지시겠지만 몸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뭐 스커트 같은 거 아래 하의에 받쳐 입기 진짜 너무 좋고요. 아, 저는 이렇게 몸에 착 감기는 이런 옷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끈으로 돼가지고 한층 더 섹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색깔도 완전 화이트 아니고 아이보리 색이어가지고 되게 실용적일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게 지금 옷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 거기 이렇게 랩 스커트도 함께 되어 있는 원피스예요. 린넨이고요. 이게 대표 그 사진은 노란색이었는데 제가 노란색이 이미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인디핑크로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요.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짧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짧지 않아요. 셔츠처럼 단추를 다 채운 다음에 밑에서 랩 스커트를 가져와서 리본을 묶어서 입는 원피스예요. 생각보다 되게 포멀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회사 갈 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소매는 또 롤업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네, 그리고 다음은 <laughs> 이게 티셔츠거든요. 색깔은 굉장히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브라운 색상인데 박시하고 가오리 핏이거든요. 여기가 되게 낮게 있어요. 이 밑에 도대체 이건 뭐냐면은 이렇게 묶는 거예요. 네, 묶어서 입는 티셔츠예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봤을 때 굉장히 그 흐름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티셔츠가. 그래서 주문해봤는데 입어보니까 역시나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진짜 편하고요. 이거 되게 면이 얇고 시원한 재질이거든요. 핏이 또 가오리고 하니까 이렇게 위에는 넉넉한 핏인데 이거 허리에 또 리본을 탁 감아가지고 좀 짧게 연출을 해주니까 굉장히 귀엽고 이거 티셔츠 하나만으로 포인트가 굉장히 돼요. 여기에다가 청반 바지 같은 거 입으면 진짜 시원하고 편한 룩이 그냥 바로 완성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거 진짜 귀엽죠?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거 완전 면이고요. 아, 이거 되게 너무 느낌 좋다. 체크 모양 자체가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귀여운 포인트가 진짜 너무 많아요. 끈으로 되어 있고요. 완전 고무줄 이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겠죠? 이게 조금 짧은 기장이에요. 그래서 청반바지 같은 거랑 매치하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조그만 프릴들로 이렇게 위아래가 되어 있는데 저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단추로 되어 있는데 단추로 안 여미고 그냥 입어도 되고요. 진짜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이 체크 모양 자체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네, 청반바지인데 이게 실제로 입어보니까 더 귀엽더라고요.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청바지가. 입었을 때 되게 라인이 이쁘고 깔끔하고 이거 포인트가 요거잖아요. 뒤에도 있어요. 기본적인 디자인인데도 그렇게 쳐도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거든요. 진짜 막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노란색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찐청이어가지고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있는 거 괜찮으시면 추천할게요. 진짜 핏이 이쁘거든요. 네, 그리고 다음은 <laughs> 이게 무슨 옷인가 싶으시겠죠? 상의가 짧게 있고요. 바지도 같이 입는 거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입는 건데요. 굉장히 얇은 원단이고요. 프린트가 되게 시원해 보이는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프린트죠. 이거 이렇게 세트로 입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짧고 훅 파였어요. 굉장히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휴양지 같은 데서 입기 딱 좋을 것 같죠? 소매 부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잘 입으면은 이제 놀러 가가지고 되게 시원하고 이쁘게 잘 입을 수 있겠죠? 아, 이게 그때 사이즈 선택을 했었나? 근데 굉장히 타이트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전혀 신축성이 없어서 입을 때 좀 타이트했습니다. 네, 앞에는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은근히 <laughs> 얇은데 뒤로 가면 역시 한 줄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엄청 얇은 면으로 되어 있고 아래는 주머니도 있어요. 근데 바지 퀄리티가 좋지는 않습니다. 이런 고무줄 같은 게 막 돌아가요. 네, 그리고 다음은 <laughs> 이게 뭐냐면 비키니인데요. 양옆으로 동글동글하게 돼 있고 끈이 있어서 홀터넥으로 이렇게 묶어서 입는 수영복이에요. 뒤에는 이런 버클이 있어가지고 아주 쉽게 착용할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홀터로 입는 거고 이런 건 이제 저처럼 좀 가슴이 크지 않은 분들이 입으면은 체형 커버를 할 수 있는 디자인이죠. 밑에는 또 이렇게 생겼는데 아랫배가 많은 편이라서 아랫배가 다 드러나면 수영복을 못 입겠더라고요. 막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랫배를 감싸줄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을 선호하거든요. 세 면이 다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비키니의 모양을 띠고 있으면서도 가려줄 거, 커버해줄 거는 다 커버를 해줘서 좋은 디자인이에요. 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건데요.
요즘에 진짜 유행하고 있는 걸 보자면 린넨이랑 이런 밀짚 같은 나무 같은 소재 있잖아요. 요게 진짜 유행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린넨처럼 그런 내추럴한 원단이나 디자인이 유행을 하니까 가방도 이렇게 약간 자연적인 이런 게 유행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같이 맞물려서. 그래서 귀걸이도 요즘에는 되게 나무로 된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밀짚 같은 걸로 된 가방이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게 되게 이쁘면은 너무 작거나 실용성이 떨어지고 또 크고 하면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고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걸 쉽게 못 찾았거든요, 지금까지. 근데 이거는 진짜 사진 딱 보자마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일단 봤을 때 진짜 깔끔하고 귀엽죠? 이게 살짝 조금만 더 컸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너무 이쁘고 깔끔해요, 진짜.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도 마음에 들었는데 실제로 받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은근히 되게 탄탄하게 짜여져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게 위에는 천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지퍼로 닫을 수도 있어요. 소개가 네모나게 다 된 거여가지고 은근히 필요한 소지품을 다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고 굉장히 실용성도 좋죠. 그리고 안에 보면은 나름대로 조그만한 주머니도 같이 들어있어요. 네, 진짜 디자인과 실용성을 다 잡은 그런 가방이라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거 여름에 자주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딱 봐도 너무너무 상큼 터지는 이런 미니백이죠? 얘 딱 봤는데 되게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기본적으로 막 들고 다니기 좋잖아요. 처음에는 검은색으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다 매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민트색으로 시켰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검은 거 와서도 잘 썼겠지만 뭐 여름에 화사하게 들기에는 사실 이게 훨씬 좋죠. 또 너무너무 좋은 게 이렇게 끈이 또 금색으로 된 뱀줄이에요. 이거를 빼고서 그냥 뭐 조그만한 지갑으로 들고 다녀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끈으로 매가지고 크로스로 메고 다니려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여기 이렇게 색깔도 되게 잘 맞고 그리고 실용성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자석으로 뗀 다음에 지퍼로 열어서 하면은 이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되게 편하고 너무너무 이쁘죠? 나무랄 데가 없이 깔끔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다음은 네, 사실 저는 되게 짐이 많아요, 나갈 때. 그래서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거는 이렇게 크고 좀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밝은색 컬러도 하나 가지고 싶었어요. 이런 거 이제 색깔에 맞춰서 매치하기 좋으니까. 이게 이 모양 자체는 진짜 너무 심플해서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안에 공간도 굉장히 당연히 넓겠죠? 파우치가 좀 커다란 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빼면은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가방에서 아쉬운 거는 이 끈이에요. 끈을 이렇게 그냥 들어있으면은 옆에를 묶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아니 이것까지는 이렇게 봤을 때 그냥 많이 거슬리지 않고 괜찮아요. 근데 이게 이 부분이 왜 이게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달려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끈을 여기 다 끼우는 건가 해서 해봤는데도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게 왜 이렇게 생겼는지 약간 의문입니다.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혹시? 저는 아무리 막 연구를 해보고 다시 끼워보고 매보고 했는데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어깨에 딸랑딸랑 매달려 있으면 되게 이상해요. 그냥 심플한 끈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제 가방은 워낙에 심플한 걸 선호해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희망입니다. 그리고 이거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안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끈이 똑똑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가죽은 아니겠지만 되게 부드럽고요. 엄청 가볍지는 않아요. 그리고 다음은 <laughs> 네, 이거 역시 요즘 대유행하는 아이템. 뭐라고 할까요? 이런 걸 밀짚 모자? 밀짚 bucket hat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요즘 여러분도 진짜 많이 보셨죠? 요즘 워낙에 트렌드가 아까 보여드렸던 뭐 린넨, 라탄 뭐 이런 거니까 뭐 자연스럽게 모자도 이런 게 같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가지고 싶었다가 이번에 주문을 해봤는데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안 보였는데 막상 써보니까 이게 엄청 여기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가려져요. 이렇게 와이어가 들긴 했는데 여기가 진짜 챙이 엄청 넓죠? 그리고 햇빛 가리기에는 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느낌이 되게 진짜 자연 같은 느낌이다. 그리고 다음은 네, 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bucket hat인데요. 이거 이렇게 하얀색이고 체크가 들어갔어요. 많이 봤던 디자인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진짜 정말 가볍거든요. 이것도 챙이 좀 넓어서 햇빛 가리기도 되게 좋고 진짜 너무 가볍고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 여름에 티셔츠랑 되게 캐주얼하게 입어도 약간 스트리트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디자인 자체가 그냥 심플하고 이쁜 체크여가지고 이런 거랑 입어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요즘 완전 유행을 하고 있는 헤어밴드죠. 파란 색깔이고요. 체크 이렇게 매듭이 지어서 나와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로 된 거고요. 고무줄이 짱짱해가지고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되게 시원해 보이는 디자인이라서 요즘에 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고른 거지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저기 하면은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깜찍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헤어밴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뭐가 이렇게 많냐면은 액세서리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세심하게 비닐팩 보관할 것도 이렇게 따로 넣어주시고 이런 스티커 같은 것도 넣어주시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액세서리 하나 먼저 보면 체인, 팔찌 은으로만 제가 시켰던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제 매일매일 하고 다니면 물에 닿고 하는 게 좋으니까 은으로 시켰던 것 같아요. 끝에 이렇게 볼로 되어서 귀엽고 그냥 전체적으로 작은 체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고 심플한 이런 팔찌예요.
그리고 다음 역시 팔찌인데요. 요거는 이런 거를 좀 뱀줄이라고 뭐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팔찌예요. 이것도 은이었던 것 같고 이거는 길이를 자기가 주문을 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자기 손목을 이렇게 잰 다음에 그거 맞춰가지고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한 거 팔찌 같은 거 하면 다 큰데 이거는 딱 제 손목에 딱 맞게 해가지고 길이가 딱 맞죠? 되게 시원해 보이고 얇게 한 줄로 되어 있어서 이쁩니다. 이것도 매일매일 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귀걸이인데요. 이것도 은이었던 것 같아요. 좀 작아서 끼우기는 힘들겠지만 심플하게 조그맣게 할 수 있는 은 링 귀걸이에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거 딱 봐도 제가 진짜 좋아하게 생겼죠? 이렇게 진주가 위아래로 있고 동글동글한 골드 이런 프레임들이 있습니다. 아, 이게 또 보면은 이렇게 한 겹이 아니고 두 겹씩 되어 있네요. 퀄리티가 좋네. 아, 이것도 한동안 맨날 하고 다니겠는데요? <laughs> 저 이거 요즘 맨날 하고 다니잖아요. 이런 거? 귀여운 블라우스 해도 되고 셔츠나 그런 포멀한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딱 봐도 너무 깔끔하고 이쁘죠? 이거는 이런 플랫한 슬리퍼인데요. 그냥 딱 보면은 느껴지실 거예요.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진짜 그냥 오늘 룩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컬러도 그렇고 이런 느낌 자체도 막 엄청 꾸미고 그런 것보다는 굉장히 내추럴한 그런 느낌? 요즘 뭐 그런 게 유행을 하고 저도 그런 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제 슬리퍼니까 굉장히 편하면서도 이렇게 발등에 두 줄이 들어가서 심플하고 예쁘게 다양하게 코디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 네, 이거는 이런 하얀색 구두예요. 너무 귀엽죠? 뭔가 하얀색으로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거 하나 갖고 싶었어요. 안에도 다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좀 편한 느낌? 그리고 이게 소재도 되게 가볍고 느낌이 좋아요. 굽이 낮게 이렇게 있으면서 귀여운 라인의 구두예요. 근데 이게 제가 225인데 그래서 225를 시켰는데 제 발에 너무 꽉 껴서 좀 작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좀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신발 디자인 자체는 되게 귀엽죠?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7월 패션 하울 찍어봤는데요. 네, 이제 장마도 끝나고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어서 정말 덥죠. 네, 이렇게 예쁜 옷 입고 되게 좋은데 많이 여행 바캉스 가시고요. 너무 덥지만 그래도 너무 짜증내지 말고 행복한 <laughs> 여름 보내도록 합시다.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Baby, I can't be, yeah.